여주 레일라는 인생이 정말 참혹하게 살아왔습니다. 말없이 기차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꾹꾹 참은 듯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문득 레일라는 생각했습니다. 따스한 날에 가족이랑 같이 꽃을 보자고 하시는 아버지 말씀이 유언이 되었죠. 우선 먼저 레일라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유일한 가족인 어머니도 결국 레일라를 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고모 집에 맡겨두었지만 거기 가족들이 매일매일 레일라를 괴롭히는 것밖에 없었고 심지어 고모부는 술에 취하는 날이면 매번 폭행으로 돌아왔던 거죠. 그렇게 고모도 너무 지친 나머지 어머니처럼 어린 레일라 두고 떠나가면서 어떤 어른이 베르크 가보라고 제안을 하게 되어서 지금 이렇게 기차 타고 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레일라는 헤르하르트 공작의 정원사 빌렘 아저씨 찾아가야 하는데 마침 우편 아저씨가 같이 가준다고 하네요. 과연 나를 받아주실까? 그리고 최대한 민폐 끼치지 않게 굴어야겠지? 이라는 마음으로 빌렘 아저씨를 바라보던 순간입니다. 그때 아저씨는 처음에 레일라 보면서 당황스러운 듯 처음 보는 여자아이를 자신에게 맡겼다는 점에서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갈 곳도 없고 나이에 비해서 작은 레일라를 생각해서라도 소중한 자식처럼 함께하기로 합니다. 참고로 우리 여주 레일라는 열두 살인데요. 솔직히 얼마나 못 먹었고 살아온 환경이 얼마나 혹독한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선 작고 약해 보이는 레일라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셨지만 너무 적게 먹는 모습에 잘 먹고 크길 바라는 마음도 있어요. 설레임분들이라면 레일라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레일라는 거울 바라보면서 또 자신이 버려질까봐 걱정하는 마음이 들었지만 빌렘 아저씨께 찾아가서 아침 인사부터 합니다. 그래도 어제랑 다르게 조금 더 푸짐하게 먹으면서 소처럼 푹푹하게 먹기로 결심한 모습이 참 사랑스러운 것 같네요. 한편 헤르하르트 공작 사용자들의 소문으로 빌렘 아저씨가 여자아이를 키운다는 것이 순식간에 퍼져갔습니다. 거기서 긍정적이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부정적인 생각으로 나뉘는 사람들의 대화로 정신없게 흘러가고 있죠. 그 순간 밖에서는 이미 빌렘 아저씨와 레일라가 조심스럽게 아기 오리처럼 따라다니는 모습이 정말 정말 사랑스럽네요. 그래도 착하고 젊은 여자 사용님들은 레일라가 귀여워 보여서 쿠키도 나눠주었습니다. 어느덧 봄에서 여름으로 레일라가 여기서 살게 된 지도 몇 달이 지났다는 의미가 되겠죠? 또한 사실 빌렘 아저씨는 레일라를 딱 일주일만 거두고 보육원을 보낼 생각이지만 조금씩 키도 커지면서 사랑스럽게 자라나는 레일라를 어떻게 보육원을 보내겠어요.
레일라 시점에서는 숲속 너머의 새들이 있는 곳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작은 생명체들이 살아 숨쉬는 이 공간에서 예전처럼 두렵거나 외롭다는 생각은 멀어져 가고 있네요. 또한 빌 아저씨 부름으로 옷을 사러 시내 가는 사이에 레일라는 아저씨로부터 여기 공작이 자신의 나이였던 열두 살에 벌써 공작되었다는 말을 듣고 나서 놀라움 담긴 표정을 짓는데요. 선생님들 진짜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자, 과연 레일라는 앞으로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울어 봐, 빌어도 좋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